The only chance we have is together. Our eyes are open wide, focused on the heat of the battle. We sing, we dance, we fight, and we love. The small things that we do.
지금은 새벽 <clears throat> 4시고, 오늘은 그 소백산의 국망봉, 지금 국망봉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소백산은 연화봉, 비로봉, 국망봉 이렇게 세 개의 봉우리가 있는데, 비로봉하고 연화봉은 제가 가봤고 국망봉은 오늘 이제 처음 가보려고 합니다. 원래 이제 국망봉이 철쭉 군락지가 있다고 해서 그 사진 찍으신 분들이 많이 가는 곳인데, 요즘 그 소백산 정상의 철쭉이 예전만큼 그렇게 좋진 않다고 해요. 그리고 찾아보니까 5월 28일에 올라가신 분은 아직 안 폈다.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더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오늘은 6월 3일입니다. 그래서 그분 말씀대로라면 이제 꽃이 피어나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근데 작년에 블로그를 찾아보니까 작년 6월 1일에는 이미 다 졌다, 이렇게 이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소백산의 철쭉이 어떤지 상태가 모르는 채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항상 저는 그렇지만 <laughs> 아쉬워서 못 건지면 못 건지는 대로 그냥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하고, 이게 사실은 일출 시간에 맞춰서 올라가려고 했는데 보니까 산을 잘 타시는 분들도 그 이제 주차를 하고 한 2시간 20분, 30분 정도 걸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어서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주차장까지 한 30분, 그러면 4시 한 40분, 거기서 올라가면 한 7시 전후가 될 것 같은데 일출 시간이랑 거의 좀 간당간당할 것 같아요. 그렇게 여유있게 출발하는 건 아닌 것 같고, 뭐 안 되면 할 수 없죠, 그죠? 안 되면 할 수 없고 오늘 날씨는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 제가 사진 찍는 내용을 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정말 멋진 사진을 찍으면 좋겠지만 직장인으로서 그냥 취미로 사진을 찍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좋은 풍경을 만나기 어려운 그런 면이 있다는 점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 일단 소백산 정상까지 한번 다녀오는 데 의의를 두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300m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5km. 아니 벌써 근데 하늘이 이렇게 어슴푸레하게 밝아오고 있어요. 아, 벌써 지금 시간이 4시 40분인데
The only chance we have is together. Our eyes are open
4시 40분인데 벌써 하늘이 이렇게 퍼렇게 밝아오고 있습니다.
on the heat.
정말 저는 그 계절이 변하는 게 변할 때마다 새삼스럽게 신기하고 되게 신비롭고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The small things that we
아, 나이 먹은 사람 같죠? 맞아요. 아, 날씨가 지금 너무 너무 딱 좋아요. 딱 좋아요. 너무 시원하고, 물론 그 소백산 정상은 바람이 많이 불고 춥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위에 가면 아마 추울 것 같은데 지금 너무 공기도 좋고, 아, 좋다. 아, 새소리랑 물 계곡 소리 들리시죠? 아무튼 주차장에 도착해서 화장실을 잠깐 갔다가 4시 40분에 초암 주차장에서 출발했습니다. 완전히 훤하네요. 이거 내가 일출 시간을 너무 잘못한 것 같은데 어쩌면 일출은 택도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laughs> 자, 힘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오길 잘했네. 오길 잘했어. 아, 나설 때는 그렇게 가기 싫고 그렇더니. <laughs> 여러분, 지금 <laughs> 바닥에 제 그림자가 보이고 있어요. 해가 또 올랐다는 얘기죠? <laughs> 아니, 제가 물론 일출 시간을 정확하게 찾아보진 않았습니다만, 아, 제 머릿속에 한 6시 반 정도를 상상했던 것 같은데 바보같이 겨울철 일출 시간을 상상한 것 같아요. 물론 여름 기준으로 일출 시간 맞춰서 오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어제 출근을 하고 저녁에 회식까지 하고 퇴근을 했기 때문에 어차피 일출 시간에 맞춰서 올라가지 못했을 것 같지만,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준비성 없는 출사 안됩니다. <laughs> 일출은 깔끔하게 포기를 하고 정상 가서 경치 구경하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좀 전에 이정표를 보니까 정상까지 3km 남았대요. 지금 다시 14분이니까 출발한 지 한 30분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4.5km, 주차장이 4.5km 였으니까 한 3분의 1은 지난 거네요. 그죠? 왔던 것만큼 두 번 가면 되는데, 아, 경사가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거의 뭐 <laughs> 해가 다 떴어. 아, 그리고 제가 그래도 나름 평소에 달리기도 하고 실내 자전거도 밟고 했기 때문에 하체는 지금 너무 여유있고 힘든 줄을 모르겠는데, 아, 이 사진 찍으시는 분들은 카메라 가방, 제가 Z7 카메라에 1430 광각 렌즈를 마운팅하고 2470을 챙기고 50mm 1.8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먹을 거 하고 바람막이 넣었는데, 아, 문제는 삼각대, 새로 산 삼각대, 정말 삼각대만 아니면, 와, 지금이라도 이 카메라 가방 없으면 진짜 가볍게 뛰어갈 수도 있거든요. 사진 찍으시는 분들은 등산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사진 찍으려고 등산을 하는 거니까 이 카메라 가방을 안 들고 갈 순 없잖아요. 들고 가는데 어깨랑 허리가 너무 아픕니다.
지금 5시 38분이니까 1시간 좀 안 되게 44분에 제가 출발했거든요. 그러면 아까 출발했던 주차장에서 3.2km, 정상까지 1.8km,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그죠? 이거 한 50분 정도, 55분 정도 걸어서 3.2km 왔으니까, 오, 쉬었다고, 오, 잠깐 쉬었다고 체력이 엄청 회복이 됐습니다. 그렇게 느리게 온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야외에서 마스크가 풀렸잖아요. 물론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 제가 마스크를 쓰겠지만, 일단 야외에서 마스크가 풀렸다는 것 자체가 정말 이런 등산이나 활동에는 굉장히 엄청 큰 힘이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등산을 오면 아무래도 좀 힘드니까 잡생각이 없어지기도 하지만 또 약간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도 하거든요. 조금 요새 하는 일에서 내 맘 같지 않은 부분도 있고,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이런 고민도 좀 있고, 사실 그런 상태인데, 오늘 산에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이 산에게는 미안하지만 이 산에다가 근심이랑 걱정을 좀 버려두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잠깐 땀이 잠깐 식은 사이에 춥네요. 여러분은 이걸 편집된 걸로 보시니까 출발해서 지금까지 한 몇 분 안 되셨죠? 부럽네요. 지금 계속 이런 가파른 데크길입니다. 와, 이 코스에서 제일 고비가 아닐까 제 생각에는. 이런 데가 제일 힘들어, 그죠?
지금 방금 카톡이 왔는데 오늘 그 전화로 영어 회화 공부하는 날인 걸 깜빡했어요. 이거를 홈페이지에서 미리 연결했어야 되는데, 오늘 산에 온다고 아무 생각 없이 오다가 카톡이 와서 지금 5시 59분인데 6시 정각에 <laughs> 전화가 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잠깐 전화 통화하고 10분 정도 쉬었다가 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생각을 못했지? 여러분 이렇게 사전 준비 없는 출사 안됩니다. Hello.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You are Sydney, right?
Yes, that's right.
Yes. I had this class 1 month ago with you.
Mm-hmm. Oh, yes, yes, yes.
Yeah, yes. I'm not sure that if you remember, but I <laughs> remember.
Yes, yes. Of course I do remember.
Yeah. Actually, I'm so glad to meet you again. I saw your name online.
Oh, yes. Oh, really? That's so glad.
Yes, yes.
That's so great.
Actually, yes.
That's so great. Mm-hmm.
Actually, I'm on the mountain. I'm climbing.
Oh, really?
Yes, because <laughs> I definitely forgot to postpone this class.
Really?
I'm sorry. <laughs>
Oh, really?
Yeah.
Postpone it.
Yes, but I'm okay. I'm ready to learn English if you don't mind.
Uh-huh. No.
Even though I'm breathing very hard and <laughs> but yes,
Oh, yeah, yeah. But take your time and enjoy.
yes, thank you.
<laughs> Enjoy the rest of your day, all right?
Yes, thank you. And yes, see you again.
Okay, goodbye for now. All right. We do have a class on Monday, so I'll talk to you on Wednesday, all right?
Yes, all right. I remember. Yes, that.
Okay, bye.
Yes, bye. 아, 이거 영어 통하는 거 좀 어렵긴 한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라도 안 하면 영어를 쓸 일이 없잖아요. 제 발음이 물론 <laughs> 경상도 사람으로서 좋은 발음은 아닌 걸 제가 알지만 또 저한테 할당된 선생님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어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이 쉬었으니까 빠르게 이제 쉬지 않고 빠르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이 너무 너무 무거워 진짜. 자, 갑시다.
여러분, 여기가 봉황을 닮았다고 해서 봉바위 피닉스 락이라고 합니다. 봉황 같나요? 따란. 근데 저기 부리가 뭔가 새 형상인 것 같긴 해요. 여기 낙동강 발원지라고 돼 있네요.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장엄한 <laughs> 그런 모습입니다. 멋지네. 어차피 지금 해는 떴고 조금 늦은 김에 이런 것들 좀 구경하면서, 아까 쉴 때가 1.8km였는데 거기서부터 얼마 안 됐거든요. 제가 본의 아니게 중간에 쉬어서 그렇지, 좀 더 빨리 갔으면 아마 거의 정상이 다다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1km인데 마지막, 아까 제가 생각할 때 개인적으로 가장 힘든 고비는 좀 전에 지난 것 같고, 정상까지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돼지바위. 여러분, 소백산 국망봉 코스에는 돼지를 닮은 돼지바위가 있는데, 여러분 돼지 닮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여기 돼지바위 피그 락, 바로 밑에는 피닉스 락, 여기는 피그 락. 볼까? 짜잔. <laughs> 저도 실제로 처음 봤어요. 와, 와, 돼지가 웃고 있어요. 되게 기분 좋아지는 그런 <laughs> 바위네요. <laughs> 귀여워. 몸통도 돼지 같지 않나요? 이렇게 <laughs> 웃고 있니? <laughs> 귀여워. 정말 해맑게 귀엽게 웃고 있네요, 돼지바위가. <laughs> 반갑다. 짜란. 해가 떴어요. 철쭉이 있는데, 예쁘게 펴있죠? 정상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자, 이게, 여러분, 와, 이 산을 탈 때 이 순간이 진짜 벅차죠. 아, 올라가다 뒤를 돌아봤는데 아래로 펼쳐지는 이 풍경. 철쭉이 좀 떨어지고 있네. 아, 여기가 능선 따라 올라가는 구간이 많지 않고 거의 나오니까 정상이네요. 보자. 아마 저기가 정상이 아닐까. 역시 바람은 많이 불지만, 와, 야, 와, 운해가 아래쪽으로 깔려 있습니다. 와, 오늘 일출 봤으면 진짜 기가 막혔겠네. 야, <laughs> 아, 야, 여기 이게 철쭉 군락지인데 여러분 이게 안 핀 건가요? 아니면 다 진 건가요? 안 핀 거죠. 아마 제 생각에는 그 요즘 기후 때문에 철쭉이 제대로 안 핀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만개하듯이 활짝 피질 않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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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우와, 여러분. 아, 저거 보실래요? 아, 이건 안 보일 수도 있겠다. 우와, 미쳤다. 미쳤어. 와, 저쪽에 연화봉 전망대가 보이네요. 선생님 혹시 여기 소백산 자주 오세요?
혹시 이거 지금 철쭉이 진 거예요? 안 핀 거예요? 진 거예요?
이거 냉해 입어가지고
제대로 안 핀 거죠? 이러면 이제 올해는 철쭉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저쪽
근데 이게 매년, 요새는 매년 이렇지 않나요? 거의?
거의 비슷하게 피는데, 예, 냉해 때문에 그래요.
네. 그러니까 냉해 때문에 요새 제대로 안 피죠.
어제 저 이거 보러 한 서너 번 왔었는데 올해가 제일 심하네.
아, 네. 아, 그 제대로 보신 적 있어요?
예.
아,
날짜는 거의 비슷해요, 이 날짜.
그죠. 아. <laughs> 내년에 기약해 봐야 되겠네, 그죠?
예, 이 시간대는 맞아요.
요때쯤.
날짜로는 거의 맞아요.
감사합니다.
대기처럼.
아, 여기 산에 좀 자주 오시는 분이, 오시는 것 같은 분이 계셔서 물어봤는데, 시기는 지금 오면 딱 맞는데, 아, 날씨가 냉해 이런 것 때문에 철쭉이 제대로 안 피고 올해는 이대로 끝날 것 같다고 하네요. <laughs> 내년을 기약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다 원래는 다 철쭉 군락지거든요. 지금 이게 다 철쭉 나무인데, 아, 오늘 뭐 이래저래 철쭉도 안 되고 일출도 안 되고, 그냥 제 나름대로 그냥 사진을 찍어 보다가 놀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광각으로 이렇게 풍경을 찍는다기보다 50mm로 재밌게 그냥 저 찍고 싶은 거 찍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출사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런 <laughs> 이렇게 하면 출사는 망한다. 알려드린 미스터 킹콩이었습니다. <laughs> 일출도 못 보고 철쭉도 못 보고, 하지만 뭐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멋진 풍경과 사진을 못 보여드려서 그건 참 죄송하고 아쉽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맑은 공기 마시고 아침 일찍부터 왔기 때문에 지금 정상인데 7시 35분입니다. 아직 여러분들 출근도 안 하는 시간이죠. 내려가는 거는 금방 가니까 한 뭐 9시 좀 넘으면 내려가겠죠. 내려가서 빨리 집에 가서 씻고, 부족한 잠을 조금 더 자고, 또 낮에는 이제 길거리로 카메라를 들고 나서 보거나 집에서 영상 또는 사진 편집을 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제 이 산에 와서 멋진 풍경을 받고 운동을 했기 때문에 기분이 좋은데 <laughs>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기분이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사전 답사를 왔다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다음에 또 일출을 찍으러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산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빛 들어오는 게 너무 예쁘죠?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하산했고요. 오늘 영상은 사진 채널이 아니라 여기는 산악 채널인 걸로 <laughs> 산악 유튜버 미스터 킹콩이었습니다. 사진 잘 못 찍었지만 괜찮아요. 뭐 사진이나 출사라는 게 항상 뭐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고, 오늘은 사전 답사 갔다고 생각하고 다음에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